여러분 안녕. 신비아파트 궁수강림 게임이 새로 나왔는데요. 리뷰 빠르게 해볼게요. 우선 총 6개의 챕터로 나눠 있고요. 1 야저귀, 2 샌드맨, 3 도플갱어, 4 벨페고르, 5 구묘기, 6 이무기. 조작법은 화살이 왔다 갔다 할 때 타이밍에 맞춰 손으로 터치하면 이렇게 화살이 나가게 되고요. 스테이지 완료하면 고스트볼에 이렇게 에너지가 차게 되네요. 화살 방향이 고정되어 있는 스테이지 있고요. 캐릭터 창, 귀신 콜렉션 창, 그리고 캐릭터 레벨업 가능하고요. 광고 스테이지 있고요. 화살 쏘면 각각 광고 보고 이렇게 보상받으면 되고요. 이렇게 고스트볼 에너지가 다 차면 고스트 획득이 가능한데요. 스테이지 7은 그슨새, 14 사름기, 20 사름기 X, 27 닭목기, 34 취생, 41 우사첩. 콜렉션 창, 제한시간 내에 잡는 보스 스테이지 있고요. 15 사름기, 30 닭목기, 45 야저귀. 마지막으로 각 스테이지 영상 짧게 올리고 끝낼게요. 1, 2, 3, 4, 5, 6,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8, 39, 40, 41, 42, 43, 44, 45. 이렇게 야저귀 챕터 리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